보고 대한민국 국민들, 특히 젊은 청년들이 들고 일어날 지경입니다. 사실 젊은 청년들은 대한민국의 이 사태를 깊이 있게는 못 느끼고 있습니다. 단지 사법, 어, 네, 중간, 중간에 좀 말씀드릴게요. 네, 차량의 중심을 잡고 갈 것이고요. 현수막 중간다. 파이팅입니다. 우리 지금 이거 수박 드시고 깃발 드시는 분이 제일 고생하십니다. 자, 연대해 계신 우리 동지님들 무엇을 기다리시나요? 네, 들어오셔갖고 합류하십시오. 합류하셔서 우리 오늘 하루만이라 생각하시고 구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사는 게 뭐 내일 인생이 보장되어 있습니까? 내일 인생 우리는 보장 없습니다. 어제는 지나간 날이고요. 오늘밖에 없습니다. 오늘밖에.
샷다운 눌러봐.